네, 안녕하십니까. 전기차 택시입니다. 지금 현재 10월 9일 새벽 2시 12분 정도 됐는데요. 밖에 외부 온도가 매우 찹니다. 한 11도 정도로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서울 잠실에서 남양주 다산 신도시 손님 내려드리고요. 이렇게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하루하루 운행하면서 이 전기차 EV 코나 매우 불안하시죠? 저 또한 불안합니다. 전기차가 충전 중에 계속 불이 나고 있어요. 뉴스상으로 12번째 불났다고 이렇게 뉴스를 접했는데요. 오늘 드디어 뉴스상에서 연합뉴스랑 MBC, YTN에서 현대차 배터리 이 셀 부분에서 이상이 있다는 걸 밝혀서 리콜 해준다는 그런 뉴스를 지금 접했습니다. 뉴스 한번 들어볼까요?
최근 잇따라 화재가 발생해 논란을 빚은 전기차 코나에 대해 제조사인 현대차가 결국 리콜을 하기로 했습니다. 지난 2017년부터 올해 3월까지 생산된 차량 2만 5천여 대가 대상입니다. 국토부가 배터리 제조 불량으로 화재가 났을 가능성을 확인을 했다고요?
네, 국토교통부는 코나 전기차가 배터리 셀 제조 불량에 따른 내부 합선으로 화재가 났을 가능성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자동차 안전연구원이 조사를 벌인 결과 제조 과정에서 양극판과 음극판 사이에 있는 분리막이 손상됐을 가능성을 유력하게 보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따라 현대차는 오늘 16일부터 코나 전기차에 대한 자발적 리콜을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지난 2017년 9월부터 올해 3월 중순까지 출고된 2만 5천여 대가 대상입니다.
현대차는 해당 차량에 대한 배터리 관리 시스템을 업데이트한 후 과도한 셀 간 전압 편차나 급격한 온도 변화 등 이상 징후가 발견되면 배터리를 즉시 교체하기로 했습니다. 또 이상이 없더라도 업데이트된 배터리 관리 시스템을 상시 모니터하는 과정에서 이상이 감지되면 충전 중지와 함께 시동이 걸리지 않도록 제한하기로 했습니다. 이 경우 경고 메시지가 소비자와 현대차 콜센터에 자동으로 전달돼 화재 발생 가능성은 크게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현대차는 자동차 소유자가 이전에 결함 내용을 자비로 수리한 경우엔 수리 비용에 대해 보상을 실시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코나 전기차는 지난 2018년 이후 지금까지 모두 14차례 화재가 발생했는데요. 이번 리콜 조치로 배터리 제작사인 LG화학으로도 불똥이 튈 전망입니다. 코나 전기차 배터리 셀은 LG화학이 생산하고 LG화학과 현대모비스 합작사인 HL그린파워가 배터리 팩 형태로 만들고 있습니다. 이번 국토부 발표는 LG화학 배터리셀 제조 공정에 심각한 결함이 있다는 뜻을 담고 있어서 앞으로 LG화학 책임론이 거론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이에 대해 LG화학은 국토부 발표는 화재의 정확한 원인이 규명되지 않은 상태에서 발표한 것이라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LG화학은 현대차와 공동으로 실시한 재현 실험에서도 화재로 이어지지 않아서 분리막 손상으로 인한 배터리 셀 불량이 원인이라고 할 수 없다고 밝혀서 향후 논란의 소지를 남겼습니다.
네, 지금 현재 들으신 건 YTN 뉴스인데요. 일단 프로그램을 업데이트 해주고, 업데이트 했는데도 배터리 셀에서 온도가 감지되거나 아니면은 이상 징후가 나면 아예 시동이 안 걸리게 하는 업데이트를 해준다고 합니다. 2017년부터 2020년 3월까지 이 코나 전기차는 모두 해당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저도 25,000대 중에 한 대가 제 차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 저도 이제 현대자동차에 물어보고, 또 판매사원한테도 전화를 해봐서 현대서비스센터에서 리콜을 얼마나 친절하게 해주는지 한번, 배터리는 교체 가능한지, 그것도 한번 문의해서 제가 배터리 교체하거나 아니면은 리콜을 받았을 때 그때 영상을 찍어서 올릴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지금 새벽이라서 그렇게 차량 소통은 많지 않은데요. 모든 차량들이 과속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차들이 과속을 많이 하기 때문에 과속 카메라에 찍힐 확률도 높고요. 사고가 나면 대형 사고가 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어요. 일단 안전 드라이브 하시고요. 오늘은 이만 영상을 찍겠습니다.